지금 저기 출하 사무실 가면은 대리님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좀 안내 받고 코드 번호 다 나왔어, 사장님들 거. 자기 거 저장해 놓으시고 PDA 기계 받아가지고 거기다가 다시 작성하고 그 다음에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첫날이니까는 이제 처음이라서 어색할 수 있어요. 해봐야 돼, 자꾸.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해보시자고요, 한번. 자, 저희 기사님들 보시고 이제 출하 사무실 가고 있는데 총 1.2톤 오늘 첫 투입자 세 분이 첫 발걸음을 하고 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사무실 가서 이제 담당자 대리님 만나서 안내 받고 그리고 이제 상차를 시작할 거예요. 제가 그런 모습들을 다 한번 저희 최 팀장님과 함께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이 정도로 가셔가지고 개인 갖고 계신 걸로 당분간은 여기서
저희 기사님 첫 투입되기 전에 담당자분께서 교육을 좀 해주시고 계세요. 저쪽 안에 보면은 기사님들 다 사물함들이 있어요. 저기에서 자료들이나 물품들을 놓고 진행할 수도 있고, 상하차 끝나기 전에 항상 자기 거 바꿔도록 여기 컴퓨터로 프린트해서 운송장을 뽑습니다. 자, 이렇게 출하 사무실에서 안내를 담당자분에게 통해서 받고 이제 상차하는 도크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사님 세 분 모두 조금 첫 배송이다 보니까 걱정도 좀 있으신 모습인데 저희가 함께 좀 도와주면서 일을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안내 받고 첫 상차하시는 우리 박 기사님 지금 세팅 중입니다. 아주 많이 검색하고 많이 알아보신 분이셔서 잘 하는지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높이 제한 있는 매장들은 여기 옆차를 보시면은 이 정도에서 맞춰서 들어와야 되는데 아닌 경우에는 좀 더 위로 쌓고 그 다음 짐을 내리고 첫 집이 끝나면 그 다음에 있는 여기 뒤에 있는 물품들을 다시 좀 밑으로 박스로 옮길 거예요. 좀 높이를 낮추고 이런 식으로 기사님들이 배송을 하시더라고요. 자, 오늘 세 분이 동시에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첫 번째 제일 멀리 가는 기사님 거 상차하는 모습 서로서로 지금 도와주고 있습니다. 다이소 관심 있으신 분 보시겠지만 이 박스 테트리스 쌀 때 이렇게 공간이 너무 많이 나오면 타이트하게 실어야 돼요. 하다 보면 요령이 생기니까. 자, 이제 첫 기사님 상차 다 마무리했습니다. 이거 보니까 아주 오늘 첫날이어가지고 여러 가지 일이 생길 것 같아요. 지금 차가 이제 카고가 이렇게 생겼으면 보통 이렇게 짐이 가야 되는데 <laughs> 거꾸로 가요. 이렇게 가고 있어요, 지금. 상차가 다 끝나면 2일조로 기사님이 꼭 안전모는 하고 위에서 그물망을 던져서 2일조 여기서 다른 기사님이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고정을 시킬 거예요. 위에 그물망 작업을 하는데 저희가 첫날이라서 옆에 기사님들이 그래도 많이 도와줘서 다행입니다. 그물망도 앞뒤가 있어서 상차 끝났다 그러면 PDA기 확인하고 컴퓨터에 앉아가지고 바코드 아이디죠, 어떻게 보면 아이디 비번 치고 들어가는 것처럼 치고 들어가서 사장님 거 운송량을 뽑으면 돼요. 자, 우리 상차 새벽에 왔는데 이제 벌써 해 떴어요. <laughs> 이제 우리 박 기사님 이 그물망을 처음 우리 투입되다 보니까 준비를 해주셨는데 미리 세팅을 요 고무를 달아놓고 왔었는데 이 영상 보시는 저희 이제 1.2톤 들어가실 기사님들은 참고하시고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됩니다. 처음 세팅할 때 요 고무 여기부터 길이 한 70에서 80 정도로 맞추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팁을 주시네요, 기사님께서. 다행히 아직 저희 박 사장님이 세팅하고 첫 배송지 가도 지금 늦지 않는 시간이라서 하고 계세요. 저희 두 번째 기사님 상차 중입니다. 저희 최 팀장님도 함께 이제 시간이 조금 촉박하게 진행이 되고 있어서 도와주면서 상차하고 있어요. 사장님께서는 나무 판을 좀 다른 방법으로 좀 준비하셨죠. 지금 보시면 차의 요 높이 보통 저희 1.2톤 차들이 CBM이 10.5 정도 짐을 실어요. 보통 처음에 오신 분들이 박스 그럼 어느 정도 높이까지 쌓아야 되는지 되게 어려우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저 보시면 초록 색깔 단프라 있죠, 박스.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실어야, 싣고 딱 맞춰야 10.5 CBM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박스를 대략적으로예요. 요거 좀 참고해서 하면 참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차를 저희가 우리 1.2 준비할 때 요 높이 제한이 2.1이에요. 2100짜리를 준비해야 되는데 이게 또 너무 높아져 버리면 높이 제한 있는 곳들은 들어가기가 어려울 거예요. 투입되기 전에 항상 제가 알려드리겠지만 참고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당기신 다음에 크로스 하지 말고요. 웬만하면 크로스 하지 마요.
자, 저희 기사님 상차한 거 한번 <laughs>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실으면 안 돼요. 나중에는 맞춰가지고 정확히 맞춰서 가야 됩니다. 처음이니까 이 물량이 어느 정도여서 어떻게 상차하는지 모르셔가지고 된 건데 나중에는 잘 보셔야 돼요. 자, 두 번째 기사님도 상차 다 끝났고, 세 번째 기사님 옆 도크에서 지금 최 팀장 도와주면서 지금 상차하고 있어요. 자, 오늘 저 1.2톤 첫 기사님들 세 분 모두 일단 상차 거의 다 돼갑니다. 두 분은 이제 여기 두 번째 분까지 하면 첫 번째, 두 번째 차는 나갈 거고요. 세 번째는 최 팀장이 좀 도와주면서 상차 마무리하고 배송 출발까지 책임을 지려고 합니다. 자, 조심하세요. 안전 조심하셔야 돼. 쭉 저 당겨주세요. 여기가 맞다. 오케이. 자, 상차 중에 지금 현재 비 옵니다. 비 오고 있어가지고 다시 그물망이 아니라 가빠로 다시 교체해서 준비하고 있어요, 여기. 자, 마지막 기사님까지 이제 상차 다 끝내고 보내드립니다. 이제 하차지까지는 오늘은 못 보고 하차지는 기사님들이 알아서 가셔야 되고요. 상차까지만 제가 오늘 좀 도와드렸어요. 예. 그리고 지금 비가 오는 바람에 사장님이 가빠로 준비하시긴 했는데 조금 세팅 다시 어떻게 조정하는지 해드렸으니까 이따가 끝나고 나서 한번 피드백 받아보겠습니다. 최 팀장 고생했어요.
아, 한잔님 고생하셨습니다.
예, 얼굴 보여드릴게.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